홀가분하게 살아라. 살면서 많은 것에 집착하지는 않는가? 돈, 사랑, 명예, 모든 부귀영화에 집착하면서 그것을 이루지 못하면서 괴로워하는 사람이 많다. 그러면서 극단적으로 자신을 학대하는 경우도 있다. 왜 그렇게 삶을 욕망에 휘둘리게 해야 할까? 그것은 비우지 못하고 잊지 못하기 때문이다. 아무리 비우려 하고 생각하지 않으려고 해도 계속해서 떠오르고 집착하는 마음이 생겨나는 것을 뿌리치지 못하기 때문이다. 오직 비우고 고요할 뿐이다. 심재와 좌망은 비움과 고요함이며 현대어로 하면 명상이 된다. 심재는 무엇인가? 뜻을 하나로 하여 귀로 듣지 말고 마음으로 듣는 것이다. 다음에는 마음으로 듣지 말고 귀로 듣는 것이다. 귀는 들을 뿐이고 마음은 느낌을 받아들일 뿐이다. 그러나 귀는 텅 빈 사물을 응대하는 것이다. 오직 도는 텅 빈 곳에 모이고 또 머무르는 것이니 비우는 것이 마음의 재계, 즉 심재다. 좌망은 무엇인가? 자신의 손발이나 육체를 잊고 눈과 귀의 작용을 멈추며 형체와 지각을 벗어나서 위대한 도와 하나 되는 것, 이것을 앉아 있으면서 모든 것을 잊는 좌망이라 한다. 이처럼 도와 하나가 되면 좋고 싫어하는 차별의 마음이 없고 도와 조화되면 집착하는 마음이 없으니 진실로 현명해진다. 비움과 고요함에 다가가기 위해서 자신의 신체를 해치는 행위는 올바르지 않다. 그것은 진정한 비움과 고요함에 다가가는 방법이 아니다. 그것은 노자와 장자가 말한 무위의 방법이 아니다. 인위와 작위와 유위의 방법이다. 오직 자연스럽게 비우고 오직 자연스럽게 고요할 뿐 억지로 행하는 것은 필요하지 않다. 심재와 좌망, 오직 비울 뿐, 오직 고요하게 잊을 뿐이다. 도는 어디에도 있다. 여기 도를 가르치고 배우는 사람의 이야기를 살펴보자. 내편 대종사에 나오는 이야기다. 남백자규가 여우 선인에게 물었다. 당신은 나이가 많은데도 얼굴빛이 어린아이 같으니 어떻게 된 일이오? 여우가 답했다. 나는 도를 알기 때문이오. 남백자규가 물었다. 도를 배울 수가 있소? 여우가 답했다. 오, 어찌 가능하지 않겠소. 다만 당신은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오. 내가 아는 봉량이는 성인의 재능은 있지만 성인의 도는 없었소. 나는 성인의 도는 있지만 성인의 재능은 없었소. 내가 그를 가르치려고 한 것은 그가 진실로 성인이 되기를 원했기 때문이오. 꼭 그렇지는 않지만 성인의 도를 성인의 재능을 가진 사람에게 가르치는 것은 쉬운 일이오. 나는 오직 스스로를 지키라고 가르친 것뿐인데 삼 일이 지나자 능히 천하를 멀리할 수 있었소. 이미 천하를 멀리한 다음에도 나는 또 스스로를 지키라고 하였더니 칠 일이 지나자 능히 외무를 잊을 수 있었소. 이미 외무를 잊었기에 나는 또 스스로를 지키라고 하였더니 구 일이 지나자 능히 삶을 잊어버렸소. 이미 삶을 잊어버리자 이후에는 능히 통달할 수 있었소. 통달한 이후에는 능히 도를 볼 수 있었고 도를 본 이후에는 능히 시간의 변화가 없게 되었고, 시간의 변화가 없게 되자 이후에는 마침내 죽음도 없고 삶도 없는 경지에 도달했소. 도를 배우는 것도 이처럼 자신의 길을 가는 것과 유사하다. 타인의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귀로 듣고, 타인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눈으로 보는 것을 말한다. 무릇 스스로 보지 않고 남의 눈으로 보고, 스스로 만족하지 않고 남의 마음으로 만족하는 것은 자신의 만족을 스스로 얻지 못하는 자들이며 남이 가는 곳으로 갈 뿐 자신의 길을 가지 못하는 자들이라고 했다. 심재와 좌망을 실천하여 도를 깨우치는 것이 바로 자신의 길을 가는 것과 연관되어 있는 셈이다. 정말 심오하고 가치 있는 가르침이 아닐 수 없다. 장자에서는 이처럼 우리에게 삶을 살아가는 근본을 가르쳐준다. 여우가 자신을 지키라고 가르쳐준 다음에 복량이가 그것을 실천하고 어떻게 되었는가? 삼 일이 지나자 능히 천하를 멀리할 수 있었다. 칠 일이 지나자 능히 외물을 잊을 수 있었다. 구 일이 지나자 능히 삶을 잊어버렸다. 삶을 놓아 버리자 눈부시게 통달해 갔다. 통달한 뒤에는 능히 도를 볼 수 있었고, 도를 볼 수 있게 된 뒤에는 시간의 변화가 없게 되었고, 시간의 변화가 없게 된 뒤에는 능히 죽음도 삶도 없는 경지에 도달했다. 마침내 깨달음을 얻고 모든 것을 초월한 것이다. 삼 일, 칠 일, 구 일 동안 복량이가 수행한 것이 심재와 좌망, 즉 비움과 잊음이다. 그것을 통해서 천하를 버리고 삶을 잊어버리고 깨달음을 얻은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도를 보고 시간의 변화가 없어지고 삶과 죽음마저 초월한 경지에 도달한 것이다. 우리도 할 수 있다. 비록 복량이처럼 짧은 시간에 도통할 수는 없을지라도 꾸준히 하면 못할 것이 없다. 시간이 없어서 안 된다는 것은 변명이다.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수행이 아닌 때가 없다. 모든 시간, 모든 장소에서 행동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수행의 과정이라고 여기면 된다. 순간순간 비우고 순간순간 고요해지는 연습을 하는 것이 수행이다. 그러나 너무 조급해하지 말아야 한다. 조급하면 모든 것을 그르치고 만다. 심재와 좌망을 가장 쉽게 실천하는 방법. 그러나 비움과 고요함이 잘 되지 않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또 다른 방편이 있다. 바로 호흡을 조절하는 것이다. 호흡은 우리 생명의 근원이다. 몇 분이라도 호흡을 멈추면 인간은 죽고 만다. 장자가 내편 제물론에서 우주가 기를 내뿜는 호흡을 바람이라 했는데 우리의 호흡은 그 바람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호흡은 우주의 기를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이 된다. 오직 호흡에 집중하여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을 고르게 하면 다른 것은 생각하지 않게 된다. 그러면 나머지 것들은 저절로 비우게 된다. 호흡을 고르게 하면 마음이 안정되어 저절로 몸과 마음이 고요해진다. 호흡을 잘 고르는 것으로 비움과 고요함에 도달할 수 있다. 삶의 모든 것이 수행이듯 우리 곁을 한순간도 떠나지 않는 호흡을 고요하게 지켜보는 수행을 하자. 들어오고 나가는 숨을 가늘게, 길게, 고르게 하자. 이것이 호흡 명상이다. 호흡 명상은 부처도 깨달음의 중요한 방편으로 실행하신 것이다. 무릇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호흡을 통해 삶과 깨달음에 다다를 수 있다. 부처는 자신의 외아들인 라훌라에게도 출입식념경의 수행법인 들어오고 나가는 숨을 지켜보는 공부를 가르치셨다. 그리고 많은 제자들이 이 수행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었다. 호흡에 집중하는 것은 다른 모든 것은 잊고 호흡만 생각하는 것이다. 이는 무타념무타상이다. 다른 것은 없다. 오직 호흡을 생각하고 호흡한다. 그러다 보면 마침내 호흡마저 있는 무념무상의 경지에 다다른다. 호흡의 일념에서 아무것도 없는 무념으로 전이해 가는 것이다. 자편 경상초에서도 고요하고자 하면 호흡을 고르게 하라고 했다. 비움과 고요함에 바로 갈 수 없으면 호흡 명상을 통해서 비움과 고요함에 다가가 보자. 그렇게 비움과 고요함이 뜻대로 되면 마침내 호흡마저 사라져 버리는 완벽한 비움과 고요함을 체험할 수 있을 것이다. 오직 비울 뿐, 오직 고요할 뿐, 다른 무엇이 필요하겠는가?